네, 안녕하세요. 성공지식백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와 지난주에 더불어서 AI에 관련된 많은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의 수익화에 도움이 되는 소식들도 있고 또 알아두면 나중에 업무에 적용할 때 도움이 되는 서비스에 대한 소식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AI 뉴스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오픈AI의 소식인데요. 첫 번째 뉴스는 오픈AI의 소식인데요. 드디어 multimodal 기능 중 하나인 사진 인식 기능이 챗GPT에 도입될 예정입니다. 현재 빙챗에는 해당 기능이 이미 시범적으로 도입이 되어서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100% 모든 사용자에게 액세스를 준 것이 아니라 특별히 운이 좋은 분들은 해당 기능을 미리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저는 다행히도 미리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액세스를 받은 다른 사용자들의 예시 또한 보여드릴 건데요. 해당 사진처럼 이렇게 과학에 관련된 사진을 업로드하고 GPT-4의 기능을 갖고 있는 빙챗에게 해당 내용을 설명해달라고 하니까 사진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인식하고 설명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사진은 난이도가 그래도 쉬웠다고 생각을 하는 게 각각 부위마다 명칭과 설명들이 사진에 나와 있는데 다음에 보여드릴 예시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제가 이쪽 biology 쪽으로는 지식이 깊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사진만 보면 이게 그림인지 세포인지 알 길이 없단 말이죠. 근데 빙챗은 이 사진을 보고 바로 또 올바르게 인식을 합니다. 설명해 보시면 이 사진만 보고 바로 이게 cross section of tissue라는 거를 알아내는 건데요. 세포가 모여있는 조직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물어봅니다. 이 cross section tissue 중에서도 어떤 티슈냐라고 물어보니까 빙챗이 아, 이거는 근육에 관련된 티슈라라고 정확하게 인지하고 설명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사람의 농담 레벨까지는 인식을 하지 못하는 모습 역시 보여줬는데요. 해당 사진을 보면 핸드폰에 모니터에 끼우는 케이블을 연결한 사진입니다. 빙챗에게 이 사진의 웃긴 점을 찾아줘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니까 정확히 어떤 점이 웃긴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사진을 있는 그대로 분석하는 모습입니다. 아마 이 영역까지 인공지능이 정복을 하게 된다면 정말로 나중에 얼굴을 보지 않고 누군가와 채팅을 할 때 내가 사람과 대화하는 건지 인공지능과 대화하는 건지 구별할 수 없는 미래가 곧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심심이가 엄청 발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도 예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타이타닉에 대해서 말이 많잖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깝다고도 생각이 들고 뭔가 자본주의의 씁쓸함을 느낀 사건이기도 한데 이 타이타닉 배를 가지고 프롬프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챗을 통해서 직접 시범을 보여드릴 건데 보다 정확한 결과를 위해서 가장 오른쪽 More Precise 옵션을 선택을 하고요. 이 사진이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그거에 해당하는 가장 최신의 사건은 무엇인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롬프트와 사진을 업로드를 해주고요. 검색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타닉의 모습이 보이고 GPT-4의 기능을 갖고 있는 빙챗이 이 사진을 analyze 하고 있습니다. 현재 analyzing the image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 배가 타이타닉인 걸 알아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타이타닉은 1912년에 수장이 된 배고 최근에 일어났던 사건은 6월 18일 2023년에 일어난 사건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5명의 사람이 타이탄이라는 잠수함을 탔다가 실종됐던 안타까운 사건이고요. 이 사진을 보고 빙챗이 정확하게 analyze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메타의 text voice 서비스입니다. 메타는 페이스북을 물려받은 회사죠. 마크 주커버그가 CEO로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에서 text speech, 즉 텍스트를 목소리로 바꿔주는 인공지능을 최근에 소개했습니다. 바로 voicebox라는 인공지능인데요.
New AI foundation model for speech that does some pretty awesome things.
이 예시를 보면 텍스트가 주어졌을 때 여러 가지의 목소리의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If you give it text, it can read it in a bunch of
Voice A, voice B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목소리가 이 같은 텍스트 인풋을
And Sammy Sloth danced gracefully in the treetops.
Penelope Porcupine Sloth danced gracefully.
가지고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제가 들어봤더니 목소리들이 꽤나 자연스러웠습니다.
but for audio. Sammy and Penelope's heartwarming friendship inspires joy.
그리고 또 해당 인공지능이 가진 서비스에는 뒤에 잡음을 없앨 수 있는 기능 또한 예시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Sammy and Penelope's heart friendship inspires joy.
아까 같은 경우는 개소리가 났지만 중간에서 개소리를 편집해서 깔끔하게 들을 수 있는 거였고요.
We think versatile speech model out there.
사실 해당 기능들을 가진 인공지능들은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메타같이 큰 기업이 이런 기술에 투자하고 발전시킨다는 것은 분명 이 기술로 이득을 낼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기존의 책들을 내가 듣기 편한 목소리의 오디오북으로 만들어주는 서비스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어더블이라고 오디오 전문 책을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도 종종 귀로 책을 듣고 싶을 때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는 편인데요. 어떤 책들은 목소리가 좋아서 계속 듣고 싶은 반면 그렇지 않은 책들도 꽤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가 분명 해당 인공지능의 기술을 통해서 멀지 않은 미래에 나올 것이고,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사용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여러분만의 비즈니스로 발전시킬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유튜브 AI 더빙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대단히 호재인 소식인데요. 지금까지 언어의 장벽 때문에 한글로만 채널을 운영하고 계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채널의 성장 속도가 더뎠을 겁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해외 유튜브와 한국인만 대상으로 하는 국내 유튜브는 트래픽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AI 더빙이 정식으로 출시가 된다면 여러분이 한글로 컨텐츠를 만들어도 해외 구독자들도 충분히 여러분의 채널을 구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에 대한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당연하게도 수익화에서 큰 장점이 있는데요. 해외 시청자가 채널을 구독할 경우 유튜브가 얻는 수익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1000명한테 광고가 게시되었을 때 얻는 각 나라별 수익인데요. 한국과 비교해보면 많게는 4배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소식이고요. 이와 관련돼서 또 아셔야 되는 소식이 유튜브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제한이 기존 1000명 구독자에서 500명으로 낮아졌습니다. 물론 500명 구독과 1000명 구독에서 할 수 있는 수익화 모델의 차이는 있지만요. 멤버십, 슈퍼챗, 유튜브 쇼핑 등등 거의 기존과 차이 없는 수익화 모델을 500명의 구독자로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뉴스는 유니티의 인공지능 소식인데요. 유니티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게임을 디벨롭할 때 쓰이는 툴입니다. 누구나 이 툴을 사용해서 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누구나 만들 수 있다고 해서 모두가 고퀄리티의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줄 유니티 뮤즈라는 인공지능의 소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유니티 뮤즈는 여러분이 게임을 개발하는 코딩을 할 때 그 부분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주는 인공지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어떤 특정 게임에 대한 로직을 모를 때 그 로직을 유니티 뮤즈에게 물어보면 이런 식으로 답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스텝을 밟아가야 하는지, 어떤 걸 개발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알려주기도 하고요. 3D 애니메이션 모션을 만들 때도 유니티 뮤즈를 사용하면 복잡한 코딩 없이도 바로 이렇게 모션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게임 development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인공지능 출시가 되었을 때 꼭 사용하셔서 수익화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인공지능 뉴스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뉴스들을 제가 뽑아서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종종 만들 생각이고요. 여러분들께 가장 도움이 되는 주제들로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